자, 레전드 인사이트 오늘은 정말 예, 가요계의 한 획을 긋고 지금도 긋고 계시고 앞으로도 쭉 그을 어마어마한 레전드 두 분이 오셨습니다. 저희 그 레전드 인사이트 일 회 출연자면서 저희 브라더죠. 김범룡 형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대 이름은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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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가 사라지는 바람 욕심내지 않기를 미워하지 않기를 서두르지 않기를.
독보적인 꺾기 창법 그리고 트로트 여왕 주현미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예.
마주치는 눈빛이 무엇을 말하는지 희미한 불빛 사이로 마주치는 그 눈길 피할 수 없어. 영거운 길을 홀로 걷는 이 마음 그 사람은 모를 거야, 모르실 거야. 상처난 내 마음을 달랠 수도 없으면서 울면서 후회하네.
아, 저희 레전드 인사이트 벌써 예, 일 회 출연해 주셨는데 일 년 오 개월 만에 이십오만 돌파했습니다.
제가 일 회 때 출연했을 때 이미 히트 예감을 했습니다만은
아니, 그때는 안 그랬잖아요. 이거 잘 될까? 뭐 이런 얘기 했잖아요. 솔직히.
아닙니다. 저 히트 아니 근데 이게 기간이 이렇게 빠를 줄은 몰랐어요.
늦었다 뭐 이런 <laughs> 얘기.
우리 제작진 여러분들과 더불어 그 나경훈 씨가 열정을 다한 게 아마 우리 팬들한테 보였던 것 같고요.
네.
지금부터 계속 이제 폭을 넓히잖아요.
네.
계속 넓히면은 뭔가 더 좋은 일이 생기고 국민들한테 더 도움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폭을 주현미 씨에게 <laughs> 저희들이 맡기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오늘이 턴, 터닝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네, 터닝 포인트.
제가 일 회 때 이게 올라갔잖아요.
<laughs>
주현미 씨가 시작하면서 요게 이제 백만으로 갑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구독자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도 한몫해서 정말 백만 갈 때까지 네, 응원하겠습니다.
벌써 기운이 좋습니다. 저는 뭐, 예, 굉장히 바쁘시죠, 요즘.
<laughs> 네, 좀 바빠요.
네.
신곡도 나왔고 그 신곡 알리느라고 또 그 신곡이 너무 반응이 좋아서 저도 좀 당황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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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진짜 그래?
네.
이정표 없는 사랑 나 정말 싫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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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놓지 말아요. 붙잡아도 그래도 가시려니까 가라시면 내 마음 괴롭습니다.
시련이 온대도 그댈 사랑합니다. 오로지 오로지.
늘 김범룡 형님이 그 노래가 나올 때 되면 차를 같이 타고 가는 경우가 많아요. 벌써 이십 년이 되니까.
아, 네.
그러면은 항시 노래 나오기 전에 계속 틀어놔요. 그래갖고 제가 처음에 들었는데 어? 목소리가 정말 많이 듣던 목소리인데 좀 깜짝 놀랐어요, 진짜. 아니, 트로트 하시던 주현미 누님께서 이런 노래를 부른다고?
아. 그러니까 누구라고 얘기를 안, 안 한 거구나.
네, 안 하고 그냥.
아,
객관적으로 들으라고.
예.
그 얘 머리가 나빠갖고 그 이게 막 이렇게 음악성이 이렇게 없어요.
아.
그러니까 물어보기가 좋아요, 더.
아니, 지, 진행자한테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물어보기가 물어보기가 일반 그냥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다 이렇게
아니, 괜찮아요, 누나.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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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생각하니까 그게 더 나은 거야. 그러니까 모르고 그냥 아무 인포메이션 없이.
아, 뭐, 정보
어.
딱 넣어놓고 들어보라는 얘기도 안 해요.
없이.
그냥 틀어놓고 다 끝나면 노래 어떠냐? 뭐 요 정도에 그러면 내가 어, 형 이거 노래 누가 불렀어요? 이제 이렇게 나온다든가.
아.
근데 일부러 목소리 다르게 한 것도 아니거든. 그냥 그 노래에 맞춰서 보이스 컬러를 좀 조정한 것밖에 없거든. 그 정도인데도 그 다른 느낌이 확 나는 거예요.
노래를 해, 해서 가수가 노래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너무 잘 딱 꼬집어서 얘기를 해주니까 그대로만 하면은 그렇게 됐어요.
음. 그 세 곡 다 딱 받았을 때 아, 노래가 마음에
한 곡은 제가 곡을 완성된 걸 저한테 이제 들려줬고, 한 곡은 듣고 그 곡은 내가 부르고 싶다고 또 제가 청한 노래가
한 거. 아니, 아침마당을 같이 나갔는데 아, 옛날에 내가 가요제 나갔던 노래가 있는데 아, 조금 불러봐 주세요 그러더라고, 사회자가.
음. 음.
그래서 붙잡아도 그래도 가시려니까 딱 여기까지만 불렀어. 거의 더 안 불렀어. 딱 불렀더니 오빠 이거 놔줘라.
어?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그게 생방송이었는데 그냥 그 자리에서 이 곡 나 주면 안 돼?
어. 예.
붙잡아도 그래도 가시려니까.
너무 좋은데?
아, 이거 너무 좋은데요?
네.
조금 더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붙잡아도 그래도 가시렵니까?
어.
어, 너무
가라시면 내 마음
어,
좋다고.
괴롭습니다.
네.
노랫말도 어울려.
아니, 같이 작업을 하신 뭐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오.
원래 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연이 잘 안 되고 또 워낙 좋은 곡을 주현미 씨가 그냥 다 받으니까 작품으로 만나니까 좀 그랬었다가 어 주현미 씨가 과감하게 저한테 전화 와서 같이 한번 해보자고 그래서.
예. 그렇지. 아, 먼저 콜을 하신 거예요?
네.
개인적으로 어, 왕래는 안 했었어요, 그동안.
예.
사석으로나 뭐 개인적으로 만나거나 심지어 무슨 모임도 같이 해본 적이 없는데 저한테는 김범룡 씨 곡에 대한 그런 미련이 남아있어요.
음, 그게 있었지. 불렀던 당신은 어디
양수경 씨가 불렀어요, 그 노래.
아,
있나요?
당신 어디 있나요?
당신은 어디 있나요?
그래요, 말을 해봐요. 나는 알고 있어요. 어젯밤에 그 맹세가 무엇을 말하는지.
마음대로 왔다가 마음대로 그렇게 그렇게 가시나요? 말해봐요, 말해봐요. 사랑이 죄인가요?
그 노래 원래 제가 제일 처음,
아, 내가 주현미 씨 때문에 만들었어.
아니 근데 원래 정통 트로트인데 그건 트로트는 아니잖아요.
아, 내 나름대로는 트로트라고 만든 거야. 아, 내 주현미 씨한테 맞춘 거라니까.
아 진짜로?
그거 주현미 씨.
맞췄는데 왜 뺏겼어요 그러면?
그땐 저도 신인이었으니까 제 의견이 반영이 안 됐어요.
아 그렇구나.
앨범을 제작하는데 알다시피 앨범 하나 제작하는데 돈 많이 들잖아요.
예. 예.
근데 저 이 노래 부르고 싶다는 말, 제 의견이나 이런 것들이 반영이 안 될 때예요. 둘 다 신인이었으니까. 그래서 놓쳤죠. 저, 저에게는 너무 좋아하는 노래인데.
아, 근데 뭐 다른 노래들이 워낙 좋아갖고 괜찮아.
아, 근데 그런 게 있었는데 이제 사십 주년도 되고 이제는 제 입김도 좀 세진 거죠.
예.
나 이 노래, 나는 이번에 난 정말 어, 네.
어, 어, 어깨 좀 펴지십니다 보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문자를 보냈어요.
예.
저 주현미예요. 혹시 통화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제가 프로포즈를 한 거예요.
네.
지난번 전영록 쌤 녹화 때 쌤 곡을 뺏었다고.
예. 형님도 뺏은 거 있잖아요.
제가 뺏어갔어요.
형님 여, 사랑은 연필로 쓰세요?
그 뺏었어.
뺏어 간 거잖아요.
주현미 건데.
<laughs>
저한테 악보도 안 보여줬어요, 그 노래. 전영록 선배님이 그냥 그 좋으니까 먼저 추려간 거죠.
안 부르기 잘했어.
<laughs>
뭘 사랑을 연필로 써.
또 어머나도
어, 어머나도 왔었어요?
장윤정이한테 가기 전에 저한테 왔는데, 아, 이 노래는 아무리 불러보려고 시뮬레이션을 막 내가 무대에서 이걸, 그때가 사십 대였나 그래요. 근데 이 노래를 어머나 하면서 내가 어떻게 부를까, 이거를 한 달을 가지고 있었어요.
어.
돌려줄 수도 없고 이렇게 고민하다가 접고, 아, 못하겠다. 나는 내 나이에는 내가 좀만 어렸어도 무대에서 이걸 할 수 있는데 내가 사십 대 이걸 표현한다는 건 무리다.
야,
그래서 돌려줬는데 윤정이가, 장윤정 씨가 불러서 너무너무 잘 된 거죠.
그걸 받았구나. 어렸을 때부터 노래를 좋아하신 거죠?
어렸을 때 왜 어른들이 막 무슨 잔치가 있거나 명절이나 그러면 어른들, 어, 집안에, 집안에 옛날에는 사람 식구들이 엄청 많았어요.
예. 동네? 예, 집안에? 많죠, 예, 예.
뭐 한 번 모이면.
예.
그러면 꼭 노래 좀 잘한다 그러면 시, 어른들이 돈 주면서 막 시키잖아요, 노래.
어, 돈 주죠, 예.
뭐 불렀어 그때?
동백 아가씨 이런 거 불렀대.
몇 살 때 동백 아가씨?
제가 네 살 때였대요.
네 살 때 동백 아가씨를.
네, 그게 아무튼 불렀고, 조금 이제 나이 먹어서 초등학교 이럴 때는 뭐 목포의 눈물, 뭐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람, 뭐.
그 사 학년 때 무슨 저
이미자 스페셜 아워라는 그 오디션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차인태 선생님이 예, 사회를 받고, 그때 이제 제가 제일 어렸죠.
아,
사 학년 때 갔으니까.
사 학년 때 거기서 대상을 받으신 거예요?
네, 그때는 대상이 그랑프리라고 그랬어요.
그랑프리.
<laughs>
그랑프리. 와.
그리고 노래는 안 했어요. 저는 아버지가 무서워서 노래를 했어요.
마주치는 눈빛이 무엇을 말하는지.
국내 최초로 이제 약사 가수라 그래서 굉장히 또 화제가 됐잖아요. 약국이 그렇게 안 됐어요?
아, 정말 안 됐어요, 약국이.
아, 진짜로요? <laughs> 아니, 그냥 물어본 건데.
아니, 정말 약국이 너무 안 됐어요.
그치.
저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저는 진짜 그 제약회사에 취직하고 싶었어요.
<laughs> 나 미치겠네. 네. 아, 직원으로?
실험실에서 이제 그 뭐 내, 내가 하는 것만 하면 되니까.
네.
근데 제가 우리 집의 장녀예요. 그 밑으로 이제 동생 셋이 있었고 아버지는 사업하신다고 이제 외국으로 다니고 이제 전적으로 경제를 이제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졸업하자마자 엄마는 무슨 월, 월급쟁이냐.
아, 또. 네.
약국을 하면 다 돈을 많이 버는데 네 동생도 가르쳐야 되고. 그래서 엄마가 개돈. 왜 그때는 개가 엄청 많았어요.
개 엄청 많이, 개주 튀고 난리 났었죠, 그때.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개, 개돈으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뭐 조금 뭐 여기저기서 빌리고.
개돈으로 다 했어 그때.
그래서 약국을 필동 남산 밑에 필동 저 안에.
자리는 좋은데 차렸네.
아니에요. 그냥 산동네 <laughs> 안쪽에는 네.
안쪽으로 쑥, 아 산동에 쏙 들어간다.
거기에다 약국을 해준 거예요, 마련을. 근데 그렇게 약국을 하려면 트레이닝을 했었어야 돼요. 약대를 졸업하자마자 아무 실 그런 그 카운터 경험도 없이 약국을 떡 차린 거죠. 그러니 감기 환자가 오고 막 기침을 하는데 약을 조제해달라는데 잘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냥 기침약이랑
그치?
아니,
항상 이제 넣고 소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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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어 들어가고
대충 해주고 안 나오면은 또 오면 되죠, 뭐. 그럼.
아니 학교에서 배울 땐 절대 항생제는 남용하면 안 된다고 배웠어요.
아, 이걸 또 규칙적으로 하나를 넣으라 그러면 하나만 넣고.
그러니까 이럴 때는 항생제 드시면 안 돼요. 이제 그런 거예요.
안 되지 그러면. 그러면은 그때 팔십사 년도잖아요. 팔십사 년도에 쌍쌍 파티는 어떻게 나온 거예요?
그 전에 어렸을 때 이렇게 아버지가 또 여기저기 뭐 데려다니면서 노래도 시켜보고 뭐 상도 받고 막 이런 걸 정종택 선생님이라고 작곡가 선생님이에요.
네.
그 선생님이 저를 기억하고 약국으로 찾아오셨어요.
아,
어, 현미야 이제 노래 한번 해보지 않을래? 내가 좋은 곡이 있다. 근데 돈이 없으니까 일단 오아시스 레코드 회사에서 그 기획하는 쌍쌍파티 메들리, 그때가 막 메들리가 막 예.
어마어마했죠. 그 휴게소나 막 이런 데 가면.
아니야. 아니지. 그 전에는 메들리라는 게 그렇게 활성화된 게 아닌데 그때 이제 주현미 씨께 나오면서 그 다음부터 리아카가 활성화가 되기 시작한 거야.
네. 야, 이게 기폭제가 됐구나. 주현미 씨 나오면서.
그렇지, 그렇지. 음.
그렇게 해서 해가지고 그게 갑자기 대박이 났는데 그 솔직히 그래도 나한테는 경제적으로 뭐는 없었어요.
그냥 돈 얼마 받고 한 걸 거 아니야.
십만 원 줬죠.
그냥 노래 부르는 값 십만 원 받고.
어, 어.
아, 그거는 뭐 러닝 개런티 이런 것도 없고 많이.
없었어요. 그냥 아, 너 수고했다. 그리고
아예 뭘 알아. 그냥 십만 원 좀 어이 고맙네. 그리고 노래 좀 불러달라는데 그리고 좀 불러준 거야.
그랬는데 오 이게 이게 막 완전 히트를 친 거예요.
네.
쌍쌍 파티가. 그러니까 회사에서 너 한 번 더 하나 더 하자.
하나 더 하자.
어, 이 집을 하자.
그럼, 그러면 얼마 준대 그때는?
그리고 아니 그때도 그냥 십만 원만 받았어.
아, 이거 올렸어야지.
야, 그거, 아, 너무
아,
아무것도 몰라요.
진짜
저는
답답하다 진짜.
순진하시다.
저는 그 약국이 안 돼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어요. 이거 동생들도 학비도 줘야 되고 이거 오늘 저기 뭐 뭣도 사야 되고 김장도 해야 되는데 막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와서 노래를 하니까 노래는 하면 너무 즐거운 거야. 잠시라도.
어, 어.
음, 그리고 십만 원 주고.
십만 원 나중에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냥 일단 가서 노래하는 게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이 집까지 하고 삼 집까지 했어요.
와. 사실 그 쌍쌍 파티도 원래 예정된 게 아니고 무슨 누가 하기로 했는데 뻥크가 났다며요.
조미미 선배님이 조미미.
누가?
아우, 그 당대에 또.
어.
조미미 선배님이 원래 그걸 하시기로 했었던 건가요?
그래서 이제 나 반주까지 만들어 놨구나.
운명이 이런 것 같아요. 하필이면 그때 내가 그 녹음실에 있었던 거야.
와.
가수가 안 오니까 너 이 노래 한번 불러봐라. 그래갖고 모르는 노래 투성이에요. 옛 노래들이니까.
음.
그래서 거기서 보니까 전자올간으로 멜로디를 쳐놨더라고.
어, 어.
음.
그래서 그거 따라서 부르면서 연습해가지고 녹음을 했어요.
쌍쌍 파티 해갖고 화제, 화제가 돼서 다큐멘터리 비슷하게 찍어갖고 약국 나오고 내가 그, 지금도 그 장면이 생각나더니 아니 왜 약, 약국에서 돈 많이 벌 텐데 왜 이렇게
맞아 맞아. 약, 우리 그 약국에도 와. 어. <laughs>
그치, 모든 사람이 생각하는 거 그거지.
쌍쌍 파티를 하지? 어, 난 막 그랬어 그때는.
전적으로 노래를 하는 가수가 되겠다는 거는 이제 약국이 점점 이제 진열된 약, <laughs> 약통이 다 비어가는 빈 박스들로 진열을 하고 돈은 필요했고 그런데 밤업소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아, 업소에서.
네. 전 이제 약국에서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고 도매상 와가지고 결제할 돈도 없고 그런데
어, 그 정도였구나, 난.
네. 업소에서 연락이 왔는데 개런티를 제시를 하는데 삼 개월치를 준다는 거야.
음, 근데 크지.
오!
어.
일시불로?
아니 약국 매상에. <laughs> 약국 매상에?
한 달 개런티가 약국 삼 개월 매상이다 이거지.
그치?
얼마나 놀랐겠어요.
깜짝 놀랐겠다.
안 할 사람이 어딨어 거기서.
그럴 때.
문제는 어디서 제가 망설였냐면 드레스를 입고 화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응. 아, 또 업소 분위기에 맞게.
와, 근데 거기서
자신감이 딱 없는 거지.
아, 내향적인 데다가.
없는 거예요. 그, 네, 드레스를 입고 드레스도 없어.
없지.
없지, 일반 약사가 무슨 드레스 입겠어요.
어, 그래. 어.
네, 그래서 그 쌍쌍 파티를 기획했던 박성규
박, 박성규.
예.
선생님이 제 이제 매, 매니저로 좀 약간 이제 거기서 나와서 관리를 해줄 그런 생각이 있었나 봐요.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선배님들이 옷을 맞추고 하는 데를 저를 소개시켜서 거기 가서 드레스를 맞추고, 아, 그리고 화장은 이제 제가 혼자 하고 밤에 이제 나가려고 그러는데 드레스를 입고 나가니까 우리 엄마가 기겁을 하는 거야.
음.
펑펑 울면서 술집에, 술집에 밤에 노래하러 가는 거예요.
그렇지, 여자가, 여자가 그 당시만, 내가 그 당시 분위기 알잖아.
아.
그 당시만 해도 화장하고 밤에 드레스 입고 나간다는 거는 우, 울만하지.
완전히 엄마가 막 펑펑 울고 아무리 어려워도 네가 지금 저기 화류계 <laughs>
그렇지.
<laughs> 화류계 나왔다, 화류계.
화력이지.
밤일 나가니까.
그때, 그때 정말 이게 도매상에 결제할 돈만 아니었으면 저 거기 그냥 엄마 때문에 주저앉았을
도매상.
이게 왜 하늘의 뜻이냐고 그러냐면 여기 올라고 그렇게 만든 것 같아, 조건을.
거예요. 근데 아 정말 그땐 엄청난 혼란 그런 스러운 마음이었어요.
그래갖고 처음 해보니까 어때요?
네.
그때는 이미 화제가 돼가지고 거기 보니까 막 내 이름을 이렇게 크게 써놓은 거예요.
네.
<laughs> 그 업소에.
뭐 쌍쌍 파티 주현미 뭐 이렇게.
어, 주현미 막 이렇게 출연. 사회자가 날 소개하니까 사람들이 춤을 안 추고 다 저를 보는 거예요.
어, 어. 좀 화, 화제의 인물이니까.
음.
어, 그게 얼마나 떨리던지.
첫 무대를 잘 마쳤습니까?
네, 잘 맞췄어요.
잘 맞추지.
노래는.
와.
노래는 잘 끝내고. 그리고 나니까 그 박성규 선생님이 거기 문예부장이었는데 아, 이러지 말고 얘를 데뷔를 시킵시다 그랬나 봐, 사장님한테.
알았지, 알지. 어, 어,
그래서 남국인 선생님의 비 내리는 영동교를 가지고 이거 한번 불러봐라 그러더라고. 그때, 그때는 가수가 아니었어요. 그냥 약국에 있는데
음.
불러보래, 그냥.
어, 그냥 한번 불러보라고 남국인 선생님이 악보를 가지고 연습실 같은 데가 있더라고요. 거기 가서 피아노를 치고 한번 불러보라 해서 불러봤죠.
내리는 영동교를 홀로 걷는 이 마음, 그 사람은 모를 거야, 모르실 거야. 잠깐만, 잠깐만, 그 마음을 다시 돌려요. 또 만났네, 또 만났어, 약속한 그 사람, 약속이나 한 것처럼 또 만났네.
네.
기록이 저는 깨졌는지 모르겠는데 케이비에스 일 티비 가요 무대에 최다 출연을 하신 거죠.
네, 아직도 제가 최다 출연이래요.
어, 가요 무대?
어, 어.
최다 출연이면 몇 회 정도 출연을 하신 거예요? 천 번은 넘게 나갔죠?
넘, 넘게 나갔죠.
와, 일단 기본이 천 번이 넘고
다음 주엔가 그 사십 주년 가요무대 녹화가 있어요.
또 나가. 예.
행여 오늘도 다시 만날까, 그날 밤 그 자리에 기다리는데 그 사람 오지 않고 나를 울리네. 시간은 자정 넘어 새벽으로 가는데, 아, 아 그날 밤 만났던 사람 나를 잊으셨나 봐.
난 가요 무대 하면 생각나는 게 우리 어렸을 때도 출연했었잖아.
네.
그럼.
그때는 대기실이 방 하나야.
네.
요즘에는 따로따로 있거든요. 근데 방 하나에 팔십 대 분 계시고 칠십 대 분 계시고 육십 대 분 계시고 오십 대 분 다 계신 거야. 그럼 나는 이십 대잖아.
맞아.
네.
그때 육십 대 분이 굉장히 많으셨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그때 현역이 아니시고 가요 무대만 이렇게 나오시고 이제 원로로서 이렇게 나오는 그런 입장이었었는데, 지금 우리 때는 우리가 콘서트 하고 우리가 지금 앨범 계속 내고 뭐
맞아. <gasps> 맞아요.
음.
지금 이런 거 보면 시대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달라진 거예요, 세상이.
그치. 그치.
근데 지금, 지금 생각해 보니까 내가 데뷔했을 때 이미자 선배님이 사십 대였어요.
가수가 있잖아. 아. 음. 사십 대였어?
아.
근데 현역이, 현역 분위기가 아니었었어, 그때만 해도.
맞아.
어.
내가 스물, 스물여섯 살, 스물다섯 살에 데뷔했는데 이십 년 차니까 사십오 세였었어요.
네. 그러네. 지금도 노래도 열심히 하시잖아요, 또.
지금 은퇴하시면서
네.
네.
자리를 주현미 씨한테 물려주고 갔어요.
아, 트로트의 후계자로.
맥을 이음이라는 콘서트, 그 공연을 마지막으로 이미자 선생님께서 이제, 이제 다시는 무대에 안 선다.
아, 아, 아.
콘서트 같은 건 안 한다 하면서 이제 여자 가수로 나, 그리고 남자 가수로는 조항조 씨, 후배 가수로 김용빈 군하고 정서주 양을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이렇게 해가지고 그 무대를 꾸몄는데 그 무대는 전부 다 우리 선배님들 노래로 꾸몄어요.
음, 어우, 정서주 노래 잘하더라.
그게 마지막
이미, 이미자 씨가 그러면서 내 후계자는 너다. 그렇게 이렇게 말씀하셨나?
야, 아니. 그 무대에서 이제 딱 공표를 하신 거예요?
무대에서?
아, 이제 뭐 저더러 이어가라. 그리고 여기서 끊어질 줄 알았대요. 이미자 선배님이 대가 이제 우리 그 전통가요 맥이.
음.
그런데 요즘 뭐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그렇고 어쨌건 이 노래들이 계속 이어지는 걸 보니 이제는 안심이 된다. 그러면서 계속 이어나가길 바란다. 그런
어.
지금도 이미자 씨 노래가 아마 그 경연대회에서 나오는 그 레퍼토리 중에 제가 많은 쪽에 속할걸요.
음.
뭐 아씨라든지 뭐 섬마을
음.
네, 기러기 아빠 막 이런
선생이라든지 뭐, 뭐
음.
것들 맞아.
그렇죠.
근데 이미자 선배님은 확실히 그 소리가 남달라요.
동생 아가씨.
지금 들어도.
어.
나는 어렸을 때 그걸 몰랐어.
그쵸.
그리고 나는 어렸을 때 트로트를 안 좋아했었어.
음.
나는 이장희, 송창식,
그 노래.
그렇지,
어.
어, 그다음에 뭐 김정호, 신중현
리듬감 이런 거. 그럼, 음, 맞아. 어.
음.
이런 분들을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트로트는 좀 나는 아, 좀 안 맞는다.
고리타분하죠.
어, 어른들이 좀 하는 거고 막 이렇게 생각했어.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근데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지나면서 소리가 들어보니까 남자는 남인수.
선생님의 소리를.
아,
남인수의 그, 그 보이스 칼라에 감동이었고, 그다음에 이미자 선생님의 옐로우 보이스 하면서의 얇지도 두껍지도 않은 그, 그러면서 약간 통통한 소리.
맞아요. 맞아.
아, 그래서 이, 이, 이분이 이렇게 인정을 받고 또 오랫동안 또 노래하시고 노래가 지금 들어도 질리지가 않고 명곡으로 남는구나 이런.
네.
유튜브도 하시는데, 어우, 제가 보니까 이게 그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업로드 하시는 건가요?
네네. 네.
어, 그것도 정말 대단하시더라고.
그거 그렇게 오래 하기 쉽지 않아.
아, 쉽지 않죠.
어, 나는 못할 것 같아.
저는 할 게, 할 게 너무 많은 게 창고에 너무 가득 쌓여 있어요.
지속적으로. 응.
선배님들이 나, 남겨놓은 노래가.
그 노래를.
아, 그거 자료로 남기는 게 좋겠다.
그럼 그걸 요즘 아이들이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을 그렇게 많이 해도 선배님들이 남겨놓은 노래를 모르는 후배들이 너무 많아요.
아, 그 사명감이 있네. 음. 그리고 내가 그런 걸 느꼈어. 선배님들은 노래를 어쩌다 한번 들었단 말이야. 그렇지, 이 노래가 있었었는데 이런 게 있, 있다니까.
그럼 너무 명곡들이에요, 다.
야, 이 좋은 노래를 그 나, 나도 잊어버린 거야.
아,
그렇죠.
어렸을 때
그러면은
맞아요.
들었던 노래를.
정말 이 우리 옛 노래들을, 옛 노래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와서 기다리시고 막 그래요.
아.
어떤 노래가 올라올까.
충성도가 높지.
아, 그래서 꾸준히 이 한 곡 한 곡씩 어, 올려드릴 테니까 마음 변하지 마시고 <laughs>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음. 아. 김범룡 형님의 가장 큰 매력은 뭐고 김범룡 형이 보는 주현미 씨의 가장 큰 매력은 어떤 거예요?
주현미 씨 매력은 일단 가수로서 아, 끝나 녹음하면서 끝났어요. 보이스 칼라는 흉내가 안 되는 거예요. 이 양반은 평생 주, 살아도 가수 죽어도 가수다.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어,
음.
어, 정말 이미자 선생님이 왜 후계자로 낙점을 했는지
와, 네.
아.
어, 뭐 앞으로도 가수로서 활동할 날이 많이 있으니까 건강관리 잘해서 오랫동안 보여주고 후배들한테도 모범이 되는 그런 가수가 됐으면 좋겠고, 또 성격이 어디 가서 나처럼 사고 치는 성격도 아니고 나랑 이제
네.
아, 동반자.
영원한 우리 동반자로 인생의 인생의 친구로.
<laughs> 와, 사십 년이라는 세월을 이렇게 어쨌건 같은 분야에 이루고 있, 아, 살아남아 있다는 게 이건 정말 기적 같아요.
음, 음 맞아, 기적 같아.
김범룡 씨의 매력이라는 건 아마 뭐 제가 굳이 말을 안 해도 다들 알 텐데 일단 일차원적으로 이 막 해맑게 웃는, 어렸을 때도 그랬지만 귀엽잖아요.
네.
근데 지금 모습이 아직도 그대로 있어요.
큰 일을 당하고 나서도 저 형이 큰 일을 당했던 얼굴인가 할 정도로 나보다 생각이 더 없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니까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laughs> 보면.
그런데 음. 드러나지는 않고 그렇지만 그 천재성은 또 말하다 보면 이렇게 발견되고 그런데 그런 것들이 아무튼 매력 덩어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현미 씨는 이제 많은 대중들에게 어떤 가수로 좀 기억되고 싶으세요?
항상 그 슬픈 때나 뭐 기쁠 때나 뭔가를 나누고 싶을 때 노래가 떠오르는,
이미 그러면 됐어요.
네.
<laughs> 그거는
<laughs>
그렇게 기억됐으면 좋겠어요. 음.
음, 형님은?
사람으로서도 참 잘 살았 사람으로 그렇게 하고 노래도 좋은 노래 많이 남겼다.
음.
네.
그래서 앞으로 할 일은 저도 우리 주현미 씨 통해서 곡을 더 발표하고
오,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아, 이거 말고.
어, 그렇게 해서 그 보람 있게 남은
좋아요.
네.
세월을 그렇게 잘 지, 지내려고 합니다.
아, 오늘 정말 뭐 우리 주현미 이제 누나라고 좀 부르고 싶고, 예, 예, 우리
누나라고 해.
편하게, 네.
응.
예, 편하게 좀. 아.
아줌마라고 하면 이상하잖아.
<laughs> 저 형 진짜 특별한 레전드 우리 김범룡 형님과 주현미 누나 멋진 얘기 또 재밌는 얘기 많이 나눴고 앞으로도 정말 미래를 이어가는 국민 가수가 돼주셨으면 감사하겠고 김범룡 형님은 늘 제 곁에서 이렇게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레전드 인사이트 나 만나줘요.
나 만나줘요.
만나줘요.